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 2023 디카시 세미나 및 계간 한국디카시 발간 설명회가 부산디카시인협회 주최로 어제입니다. 12월 20일 금요일 오후 4시부터 5시 30분까지 경남정보대학교 IT빌딩 402호에서 아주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경남정보대학교 평생교육원 인삼주겸주 주다나 마스크, 엄쟁반의 금사과 농장, 성경산업 등이 후원을 했습니다. 1부, 2부, 3부에 걸쳐서 진행이 됐는데, 1부 본 행사에서는 김대식 경남정보대학교 총장께서 환영사를 하고 정유지 부산디카시인협회 회장이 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격려사를 한국디카시인협회 김종회 회장이 동영상으로 했고, 제가 또 격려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축사도 주원식 경남정보대학교 평생교육원장, 그리고 전 부산교총 회장이 또 축사를 했는데, 박종필 부산디카시인협회 고문입니다. 그리고 사랑의 요양병원 이사장인 이강호 부산디카시인협회 특별 고문도 축사를 하고, 성경산업 대표이며 부산디카시인협회 장학재단 이사장인 김성필 특별고문이 역시 축사를 했습니다. 또한 본 행사에서 인산 디카시 문학상이 이제 제정이 돼 가지고 제1회 인산 디카시 문학상 시상식도 열려서 아주 특별한 그런 이벤트가 됐습니다. 지리산 문학관장인 김윤성 특별고문이 시상을 했는데요. 인산 죽염 창시자인 인산 선생을 기념해서 인산 디카시 문학상을 제정한 것입니다. 제1회 수상자가 부산디카시인협회 회장인 정유지 교수였습니다. 앞으로 매년 인산 디카시 문학상이 이제 시상이 된다고 합니다. 아주 디카시를 쓰는 많은 분들에게 또 하나의 어떤 그런 희망을 주는 특별한 인산 디카시 문학상이 될 것 같습니다. 2부에서는 2023 한국 디카시 세미나가 또 열렸는데요.
발표는 제가 했습니다. 디카시와 생활문학이라는 테마로 주제 발표를 하고 김윤성 지리산 문학관장이 토론을 했습니다. 그리고 질의응답을 하면서 디카시 세미나를 마치고 제3부에서는 이기영 한국 디카시, 그러니까 이제 내년 3월에 창간하게 되는 계간 한국 디카시 주간인 이기영 편집 주간이 한국 디카시 편집 방향에 대해서 주로 발표를 했는데, 그 전에 한국 디카시 발행인 안철수 시인의 발행인 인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결산 보고도 하고요. 그리고 오프닝 무대에서부터 이제 엔딩 무대까지 아주 멋진 공연으로 행사가 빛이 났습니다. 행사를 마치고 경남정보대학교 인근 갈비대학교라는 멋진 식당에서 같이 저녁을 먹으면서 경남정보대학교 디지털 문예창작과와 부산 디카시인협회가 중심이 되어서 국제도시 부산을 글로벌 문화 콘텐츠로서의 디카시의 메카가 되는 그런 비전, 이런 것들이 현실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하면서 서로 이 비전을 위해서 더 함께 힘을 내고 더 발전하는 그런 디카시가 되자는데 뜻을 모았습니다. 정말 멋진 그런 행사였고, 정유지 부산디카시인협회 회장의 그 리더십이 정말 빛을 발하는 그런 어제 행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